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오늘 아주 반가운 소식을 제가 안고 돌아왔습니다. 이미 제목을 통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시죠? 요즘 미스터트롯 투나 불타는 트롯맨 때문에 새로운 트롯스타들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 이 상황 속에서 우리 원조 트롯맨들의 팬들이 굉장히 반가워할 만한 소식입니다. 저희 올댓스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낚시는 하지 않습니다. 없는 얘기를 제목으로만 그럴까 하고 내용에선 사실은 그렇진 않았답니다. 절대 없습니다. 정확히 그들은 만났습니다. 그럼 그들은 언제 어디서 만났는지, 어떤 이유로 만났는지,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그리고 그들이 다시 만나는, 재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 이 부분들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궁금한 거, 과연 그들은 언제 어디서 만났나? 지난해 십이월 십구일, 얼마 안 됐죠? 월요일이었습니다. 서울 모초에서 만났는데 누가 모였냐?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등이 자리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되면은 탑 식스 중에 한 명이 없잖아요. 누구죠? 정동원 군이죠. 왜 정동원은 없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저녁 때 만나서 식사와 반주, 술 한잔 걸치는 자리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동원이는 미성년자잖아요. 그래서 형들끼리 자연스럽게 만남이 만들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이들은 왜 만났을까요? 어떤 이유였을까요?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미스터트롯 공식 활동이 끝난 게 이천이십일 년 구월입니다. 그리고 그 후 정말 바빴죠. 거의 일 년 만에 한 자리에 회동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일부러 안 모인 게 아닙니다. 정말 시간이 없었어요. 각자 너무 바빴잖아요. 앨범 냈죠, 콘서트 했죠, 방송 활동도 다 따로 하죠. 이러다 보니까 스타들이 한 자리에 이렇게 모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죠. 예전에 방송이 있을 때야 그 방송 녹화를 위해서 약속된 시간에 약속된 장소, 그들이 모였다는 건데 이제는 그게 너무너무 힘들어진 거죠. 정말 오랜만에 만나서 그들의 속 얘기를 털어놓고 회포를 푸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모임 누가 주도했을까요? 그런데 이 주도라는 게 각자 다 친한 사이에서 무슨 의미가 있냐 하는데, 제안, 우리 한번 보자, 이 얘기를 꺼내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걸 알기 위해서는 만나는 시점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언제였다고요? 십이월 십구일. 그 전후로 해서 가장 큰 일정이 끝난 게 누구였죠? 바로 임영웅 씨입니다. 십이월 십일일 고척 스카이돔 공연을 마쳤죠. 그리고 올해 사실상 처음으로 시간이 난 거예요. 그 전까지는 진짜 시간이 없었죠. 앨범 콘서트 준비하다가 오월에 발표 후에는 반년 넘게 내리 정말 백 미터 달리기라듯이 달리기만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 모든 일정을 마친 임영웅 씨가 공식적으로 이 그들이 함께 있는 단톡방 등을 통해서 만나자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십구일 날 만났으니까 그 전에 우리 언제 만날까 하고선 제안을 했겠죠. 한 일주일 정도를 생각해 봤을 때 임영웅 씨 십이월 십일일 날 공연이 끝나자마자 가장 먼저 생각한 게 어찌 보면 이 미스터 트롯 형제들과 만나는 자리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와중에 또 굉장히 흥미로운 방송이 하나 있었어요. 십이월 이십구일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이에이치큐 예능 돈줄 내러 왔습니다. 여기에 김희재 씨가 출연을 했죠. 이때 이영자 씨가 김희재 씨한테 물어봅니다. 미스터 트롯 멤버들이 희재 씨 나온 돈줄 방송을 봤냐라고 물었는데 김희재 씨가 답을 했어요. 그렇다. 우린 단톡방이 있어서 꾸준히 연락하고 지낸다. 중요하죠. 꾸준히 연락한다는 거. 신곡 나오면 응원도 해주고 가끔 밥도 한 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때 이영자 씨가 또 예능에 걸맞는 질문을 합니다. 보통 돈은 누가 내냐? 궁금하죠. 오늘 돈 누가 내는지, 누가 쏘는지 항상 모임에 화두잖아요. 김희재 씨는 누구라고 답했을까요? 임영웅 씨라고 답을 했습니다. 저랑 개인적으로 밥도 많이 먹는다. 늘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으라고 해준다. 한 번은 영웅 형이 광진구 쪽의 호텔에서 회식을 시켜줬다. 스태프 몫까지 형이 다 냈다라고 말해 모두의 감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자, 그래서 이영자 씨가 또 물어봤어요. 그러면 그렇게 임영웅 씨가 다 해주는데 희재 씨는 미스터 트롯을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김희재 씨는 저는 사랑을 준다라고 <laughs> 너스레를 떨기도 했죠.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탑식스의 관계는 여전한지 궁금하시죠? 여기서 김희재 씨의 답변을 다시 한번 훑어볼게요. 우린 단톡방이 있어서 꾸준히 연락하고 지낸다. 신곡 나오면 응원도 해주고 밥도 한 끼씩 한다. 이 단톡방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카톡 들어가면 몇 개의 단톡방이 있으신가요? 정말 많이 있죠. 모임마다 있어요. 이거는 뭐 회사 모임, 이거는 친구 모임, 가족 모임, 조기축구회 모임, 반상회 모임 등등등. 그런데 여러분, 드라마 한 편을 같이 하면서 단톡방 하나 없는 드라마 팀도 꽤 있습니다. 함께 일한다고 반드시 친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회사 다니는 분들, 회사에 있는 모든 분하고 친한가요? 업무상 대화 나눌 수 있죠. 그리고 회사 업무를 공유하는 차원에서 단톡방 안에 같이 들어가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정말 나랑 친한 사람들은 몇 명만 따로 단톡방을 파서 거기서 대화하죠. 마찬가지예요. 미스터트롯 같은 경우는 이 탑식스가 그들만의 방을 갖고 꾸준히 소통을 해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또 여러분 궁금해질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왜 각자의 이런 콘서트 공연장에는 게스트를 서거나 오지 않았나요? 팬들은 그걸 원하죠. 당연히 미스터트롯 이 형제들이 같이 무대에 서는 거 원하죠. 그런 생각을 해보세요. 임영웅 씨 콘서트에 영탁은 오고 이찬원과 김희재는 안 왔다. 마찬가지로 영탁의 콘서트에 임영웅은 안 오고 이찬원만 왔다. 그럼 사람들이 와 왔다 좋아할 수도 있겠죠. 근데 또 어떤 생각이 나올까요? 아니, 임영웅 콘서트에 영탁은 초대 손님 갔는데 영탁 콘서트에 왜 임영웅은 안 왔어? 아니 왜 이찬원은 영탁에는 가고 임영웅 때는 안 갔어? 이런 얘기 안 나올까요? 반드시 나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건. 팬들마다 좋아하는 가수가 다르고 팬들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을 두고 의견과 분석은 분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리해서, 이 각자의 스케줄이 있는데 무리해서 무대에 서고 이럴 이유가 없다는 거죠. 자, 여기서 또 하나 드는 궁금증. 그래도 나는 술을 마시지 못하지만 정동원 군이 같이 안 만났다는 거에 대해서 정동원 군이 서운해하지 않았을까? 그에 대한 답을 또 다른 방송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제이티비에스에서 방송된 톡파원 이십오 시입니다. 자, 이거 누가 출연하고 있죠? 이찬원 씨가 고정 출연자인데 여기에 정동원 군이 게스트로 초대가 됐어요. 이때 정동원 군에게 질문이 갑니다. 형들에게 서운한 점은? 이라는 질문이었어요. 이때 정동원 씨가 얘기를 했어요. 지금보다 그땐 더 어렸으니까 밥 먹으러 갈 때도 형, 삼촌들은 꼭 술을 마신다. 밥 먹다가도 먼저 가고, 본인은 밥 먹다가도 먼저 가고 술을 함께 할 수도 없고, 이렇게 본인은 함께 할 수 없어서 아쉽다, 서운하다는 얘기를 해요. 이건 어쩔 수 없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자, 전현무 씨가 얘기를 합니다. 같이 녹화하고 깔깔깔하다가 끝나고 대포 한잔하자고 쓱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우리랑 똑같다. 술 먹으러 갈 때 우리 안 부른다. 이 얘기는 전현무 씨도 술을 잘 마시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김숙 씨도 옆에서 마찬가지로 동원이 마음이 이해가 간다라고 동조했어요. 그런데 이날 김숙 씨가요, 우리 프로그램에 찬또 라인이 처음 등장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전현무 씨는 내가 알기로는 영탁 라인이다 라고 했는데, 이때 김숙 씨가 또 에이 장민호 라인이지, 워낙 친하잖아요, 삼촌 조카 사이. 이때 정동원이 한마디로 정리를 합니다. 뭐라고 정리했을까요? 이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죠? 저희는 다 그냥 이찬원 라인, 정동원 라인 다 라인이 하나씩 있다라고 했고요. 이찬원은 정동원도 정동원 라인이 확실하게 있다. 함께 어울려 다니는 친구가 있다. 나이 차이가 많잖아요. 장민호 씨부터 정동원 군까지 나이 차이가 워낙 높다 보니까 또래 친구는 아니죠. 아무래도 동갑내기 또래 친구들 모임, 각자의 라인은 따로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것을 정리하면서 이찬원 씨가 한마디 합니다.
이 라인 자체가 모두 임영웅 라인에 <laughs> 속해 있다. 임영웅 씨가 일 등이기도 하지만 정점이라는 거예요. 자, 이찬원 씨는 레이블처럼 회사 같은 개념이다. 찬또 라인도 결국 임영웅 라인에서 파생된 거다. 제일 꼭대기는 결국 임영웅이라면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런 임영웅 씨가 일 년 모든 활동 끝내고 동생들, 동료들 못 챙겼는데 밥 한 끼 먹자, 회포 풀자라고 해서 딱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만나서 무엇을 도모했을까요? 한 해를 정리하면서 진짜 편하게 서로의 이야기 주고받고 회포를 푸는 자리였다고 해요. 일 년 동안 서로의 활동도 정리하고 또 덕담도 나누고 이랬던 거죠. 그럼 최종적으로 팬들이 궁금하고 저도 궁금한 그겁니다. 이들은 다시 함께 할 수 있을까? 탑식스가 다시 뭉쳐서 활동을 할 수 있을까? 다들 그게 궁금하시죠? <laughs> 저도 그게 제일 궁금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취재를 했어요. 자, 근데 일단 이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우리 뭉치는 자리다? 이건 아니었다고 해요. 정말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친분 도모 자리였죠. 일단 사실 한 자리에 모으는 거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왜냐면 그들 각자가 모두 스타예요. 각자의 영역이 이미 구축이 됐기 때문에 또 각자의 소속사가 다르죠. 이해관계가 달라서 스케줄을 한 번에 묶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또 그들이 스타이기에 가능하기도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목소리가 크다는 거죠. 소속사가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입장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그들의 의지가 중요합니다. 의기투합해서 한번 하겠다라고 마음 먹으면 소속사 역시 그들의 의지에 따라서 스케줄을 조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모두가 바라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과연 미스터트롯 탑식스가 한자리에 모일 수 있을지 저희 올댓스타가 열심히 취재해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그때쯤 누구보다 빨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